자연이랑 고양이는 아무도 부럽지 않아. 날쌘 사자, 귀여운 토끼, 영리한 여우도 부럽지 않은 예쁜 고양이. 난 소리가 나지 않는 발 덕분에 몰래 몰래 움직이는 걸 잘해. 그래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지. 게다가 깔끔한 성격이라 틈만 나면 혓바닥으로 몸을 싹싹 닦아주지. 그리고 나에겐 특별한 수염이 있어. 내 수염은 위치와 거리를 알아채는 특별한 재주가 있지. 난 밤눈이 아주 밝아. 그리고 균형을 잡아주는 꼬리에 점프력도 아주 좋아. 친구들, 내가 꼬리를 세우고 얼굴을 비비면 반가워. 벌러덩 누워 배를 보이면 기분 좋아. 등을 구부려 털을 바짝 세우면 화가 난 거야. 화가 났을 땐 이렇게 발톱을 세워 할퀴기도 하니까 조심해야 돼. 야옹. 자연이랑 율동 따라하기.
고양이는
아무도 부럽지 않아. 살금살금 야옹, 몰래 몰래 야옹, 꼬리 들고서 도도하게 걷지. 좁은 구멍 문제 없어 수염으로 척척. 높은 데서 떨어져도 긴 꼬리로 착착. 날쌘 사자도 귀여운 토끼도 여우도 정말 정말 부럽지 않아. 나처럼 특별한 동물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자연이랑 동요 따라 부르기.
고양이는
아무도 부럽지 않아.
살금살금 야옹, 몰래 몰래 야옹, 꼬리 들고서 도도하게 걷지. 좁은 구멍 문제 없어 수염으로 척척. 높은 데서 떨어져도 긴 꼬리로 착착. 날쌘 사자도 귀여운 토끼도 여우도 정말 정말 부럽지 않아. 나처럼 특별한 동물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